아멘이시지요? 예, 우리 언제나 날마다 우리 서로서로에게 또 우리 스스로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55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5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과 2절, 두 절 말씀인데요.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두 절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남자들이 주로 하는 이야기 중에서 여성들이 싫어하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그 3위가 축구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2위는 뭔지 아시나요? 군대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1위는 바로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를 제일 싫어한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떻게 여성분들 동의하시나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오늘 설교의 시작도 군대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행군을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제 기억 속에 있는 행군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 이제 군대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이등병인가 일병인가 해서 그때 행군을 했었는데요. 그 제 기억으로는 그때 행군을 했었던 그 달이 5월 달이었습니다. 5월 달인데 갑자기 그 행군 날에 기온 이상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온도가 거의 이제 7월 달, 8월 달 수준까지 그렇게 올라갔었습니다. 여름 더위만큼 너무나 무더운 날이었어요.
그런 날 한낮에 행군을 하고 있었는데 한 오후 3시가 넘어갔을 때가 제일 덥거든요. 근데 이 수통의 물이 이미 떨어진 지가 오래였습니다. 그리고 땀이 너무나 많이 흘려서 이렇게 전투복을 보면은 내 몸에서 나온 땀에서 이제 수분이 증발되고 남아있는 소금기가 다 보일 정도로 그렇게 더운 날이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걸었으니 다리도 너무 피곤하고요. 훈련 나왔으니까 졸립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것들보다 가장 고통스러웠던 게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목마름이었습니다. 저는 평생에 느껴본 적이 없는 그 목마름의 고통을 그날 군대에서 행군할 때 처음 느껴본 것입니다. 야, 진짜 그때 그 목마름은 사람이 미쳐버릴 정도로 고통스럽고 머릿속에 뭐만 생각이 나냐면은 내 고향집에 있는 우리 집 냉장고를 열면 그곳에 있는 차가운 보리차만 머릿속에 하루 그 행군하는 내내 그것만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목이 너무 말라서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잠깐 행군을 중지하고 앉아서 휴식하는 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보통 군대에서 행군을 하면은 1시간 행군할 때 한 10분 정도 그렇게 휴식을 합니다. 근데 제가 딱 앉은 자리가 어디였냐면은 이 벼가 심어져 있는 논인데 물이 차 있던 논이었어요. 무논이라고 하잖아요. 그 옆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게 된 것입니다. 물이 뭐 그렇게 이제 깨끗한 물은 아니었죠. 논에 채워진 물이었으니까. 그런데 그걸 본 순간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평소 같았으면 절대 그러지 못할 텐데 제가 이래 보여도 3대 독자거든요. 귀하게 컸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막 먹고 그러지 않는데 그날 목이 말라서 너무나 죽겠으니까는 그 물이 뭐 흙탕물인지 뭐 똥물인지 이런 거를 제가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수통을 집어넣어서 퍼서 벌컥벌컥 대고 마셨습니다. 물맛이 어땠을까요? 꿀맛도 세상에 이런 꿀맛이 없었어요. 콜라 사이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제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마셨던 음료 중에서 제일 맛있었다, 달고 맛있었다 라고 뽑을 수 있는 음료가 그때 마신 논의 물이었습니다. 논에 있는 물 드셔보셨나요? 엄청 맛있습니다. 원래 땀을 많이 흘릴 때면 이렇게 물만 너무 마시면 탈수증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소금을 같이 마시든지, 아니면 운동할 때 그래서 뭐 이온 음료, 게토레이, 포카리 스웨트 뭐 이런 이온 음료를 그렇게 마시는 겁니다. 탈수증이 오지 않기 위해서 찝찝한 거. 근데 그 흙탕물에 미네랄도 얼마나 많이 들어있었는지 암차 많이 마셨는데도 이게 탈수증이 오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목마름이란 단어를 생각해 보면 그때 그 경험, 목마를 때 죽을 것 같은 그 고통이 떠오르곤 합니다. 목마를 때 물을 맘껏 마실 수 있는 자유, 또 그런 신선한 물이 풍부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누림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목마름이란 것이 비단 육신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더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대로 인생에는 육신의 목마름을 비롯한 여러 다양한 목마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관계의 목마름, 성공의 목마름, 안정과 사랑에 대한 목마름, 또 칭찬과 인정에 대한 목마름, 이러한 영혼의 목마름들이 또한 있는 것이지요. 앞에 말씀드린 그 육신의 목마름, 그 갈증이 가져오는 그 고통, 그것도 물론 대단히 큰 고통이겠지만은 그에 못지않게, 아니 어쩌면은 그보다 더 극심하게 영혼의 목마름은 육신의 목마름 그 이상의 고통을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목마름은 물이라는 분명한 해결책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목마름은 도대체 뭐가 해결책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의 임시방편들은 우리가 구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의 영혼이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또 다른 어떤 새로운 우물이나 샘을 더 이상 찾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세상에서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모습들은 마치 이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사막을 방황하며 이 오아시스 저 오아시스를 기웃거리며 찾아다니는 그런 방랑자들의 모습과 같지 아니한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에 좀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잠깐 왔다 사라지는 그런 쾌락 말고 오랫동안 머물면서 매일매일 새롭고 신선한 늘 한결같은 그런 기쁨이 좀 인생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여유와 안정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좀 손해봐도 오히려 남을 더 배려해 줄 수 있는 넉넉함이 내 마음에 있었으면 좋겠고, 환경이 나를 압박하고 재정이 나를 압박하고 인간관계가 나를 압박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루 종일 다 받아내고도 밤에 잠이 들 때는 아, 참 오늘 행복하고 의미 있는 하루였다. 내일이 기대된다. 나는 너무너무 이 땅에 태어난 것이 감사하고 축복받은 것 같다. 잘했다. 이런 고백을 하며 평안하게 단잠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요? 듣기만 해도 막 행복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게 잘 안 됩니다. 인생에 충분히 만족할 만한 기쁨, 충만한 평안, 여유, 목마르지 않을 만한 인간관계, 이런 게 잘 안 됩니다. 없습니다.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인생은 한마디로 결핍 덩어리의 인생이 되어갑니다. 우리의 영혼은 갈수록 목이 말라서 그 더러운 흙탕물을 퍼먹으면서도 야 맛있구나, 야 달콤하구나 할 그 정도로 영혼의 갈증, 영혼의 결핍에 시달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매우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갈증을 영원히 해결시켜 줄 수 있는 샘이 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샘이 찾기가 매우 어려운 신비스럽게 숨어 있는 그런 것도 아니며 이 샘을 맛보는 데에 엄청난 대가를 요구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그 샘으로 초청을 받은 상태여서 제발 물 한 번만 맛보게 해주십시오 하고 굽신거리며 뒷문으로 몰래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받은 초대장을 가지고 초청장을 가지고 당당하게, 그러나 또한 겸손하게 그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그 초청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이들을 초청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인 이사야서 55장 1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은 어떤 이들을 초청하고 계신가요? 모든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 바로 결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우리 인생 모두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 초청에 응하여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물이요, 두 번째는 젖과 꿀입니다. 여기서 물이라 함은 당시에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의 생존에 필요한 필수 자원입니다. 사람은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사람뿐만이 아니지요. 모든 식물과 동물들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이 물을 필요로 합니다. 때문에 이 물은 바로 생명 그 자체를 말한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당신 스스로를 여러 번 이 물에 비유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가 있지요. 이야기의 내용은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 4장 13절로 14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무슨 말입니까? 기독교는 다른 어떤 종교에서도 줄 수 없는 생명을 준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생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에 모든 목마른 자들을 향하여 간절히 외치시는 하나님의 이 초청은 그저 듣고 흘려도 되는 가벼운 초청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달린 긴급하고 절박한 초청인 것입니다. 살고 죽는 문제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달린 초청입니다. 사실은 목마른 우리가 먼저 나서서 간청을 드려야 함이 맞습니다. 그 물을 나에게 주십시오. 생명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자기가 목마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렇기 때문에 흙탕물을 퍼마시면서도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렇게 어리석고 무지한 우리들의 본성을 하나님은 잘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 먼저 우리를 간절하게 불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이지요. 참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목마른 자들입니다. 그것을 먼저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결핍된 자들입니다. 생명이 결핍되어 있고 정직과 공의가 결핍되어 있고 사랑과 용서가 결핍된 불쌍한 존재, 도움이 필요한 존재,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실존임을 먼저 인정하셔야 될 것입니다. 먼저 이것을 인정하면 그러면 이 하나님의 초청이 귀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날마다 인정할 때에 날마다 이 십자가로의 초청이 귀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매일 복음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를 불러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감화 감동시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잘 나갈 때나 내가 못 나갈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 늘 겸손한 자로서 설 수 있는 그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를 은혜 앞으로 친히 초청해 주시는 그 부르심 앞에 주님, 제가 바로 그 목마른 자입니다 인정하시면서 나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목마른 자들에 이어서 우리 주님은 돈 없는 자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와서 젖과 포도주를 사 먹으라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젖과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젖과 포도주는 당시에 부유한 사람들 또는 귀족들만이 즐기는 사치품에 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생명을 유지함에 있어서 물처럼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은 아니었지만 젖과 포도주를 마신다는 것은 그 인생이 풍요롭고 넉넉하고 누리는 인생이라는 것을 의미해 줍니다. 때문에 이 젖과 포도주를 약속하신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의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의미하고 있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삶은 풍요로움이 있습니다. 넉넉함이 있습니다. 안정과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친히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젖과 포도주를 마심에 있어서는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하는 표현을 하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와서 사 먹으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자들에게는 물가에 나오기만 하면은 공짜로 물을 마시고 목을 축이면서 그 생명을 자연스럽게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젖과 포도주로 상징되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이 풍요로운 삶, 퀄리티 있는 삶은 무엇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까? 와서 사 먹는 믿음의 적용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을 마시고 생존할 때처럼 그저 물가에 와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그것만으로는 이 젖과 포도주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물은 그냥 받았지만 젖과 포도주는 하나님께 나와 사서 먹는 절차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들여서 믿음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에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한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물만 마시고 목마름만 해결하고 젖과 포도주를 사 먹기 위해 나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우리 인생의 이 귀한 극상품 젖과 포도주, 부유한 자들과 귀인들이 누리는 이 풍요로운 자원을 누려보지도 못하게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과 누리는 것은 다른 개념입니다. 우리 집 차고에 아무리 비싼 롤스로이스라든지 벤츠라든지 페라리라든지 다 고급차 아니에요? 그런 고급 승용차를 다 쫙 주차를 시켜놨어도 제가 죽을 때까지 그 차를 아끼느라 한 번도 타지도 않는다면, 한 번도 운전하거나 끌고 나가보지 않는다면, 새 차만 딥다하고 아낀다고 한 번도 안 타고 제가 죽는다면 그것은 소유하였지만 소유하지 않은 것과 사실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지요? 아니, 오히려 자리만 차지하고 세금이나 내야 하는 인생의 큰 짐이 될 뿐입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천국을 소유만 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누리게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는 극단적인 반대로, 내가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내가 천국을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인가 하며 구원의 확신이 흔들려 버리기도 합니다. 이 두 개가 다 균형을 잃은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누구나 천국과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구원과 영생의 능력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만, 그때에만 효과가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과 영생의 하늘나라 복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이미 시작이 된 것입니다. 천국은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천국의 삶이 이미 우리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실제입니다. 허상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장 히브리서 11장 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우리가 아직은 이 땅에서 가보지 못한, 그러나 분명하게 가게 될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성도에게는 이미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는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때로는 힘들어도, 때로는 눈에 보이는 증거가 정반대를 가리킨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갈라지지 않은 요단강에 발을 먼저 내딛었듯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 삶에 적용하기를 의지적으로 선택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 젖과 포도주와 같은 극상품의 풍요로운 삶을 이 땅에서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시는데 물만 먹고 사는 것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그 놀라운 인생의 보화들을 우리가 맛보며 누리며 하루하루를 넘치는 은혜 속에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바로 그에 대한 신앙생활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와서 하나님께 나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물만 먹고 생존하는 삶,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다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런 삶에만 만족하지 말고 이 땅에서 천국의 맛을 좀 누리고 맛보고 하나님 나라의 예고편을 직접 체험하면서 좀 부요하게 그 나라의 상속자답게 살아가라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 보아야 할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와서 사 먹되 어떻게 사 먹으라고 합니까? 돈 없이, 값 없이 사 먹으라고 합니다. 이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상거래라는 것은 등가 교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돈을 내야지 사 먹는 거지요. 하물며 이런 극상품의 젖과 포도주를 사려면 그에 걸맞는 대가를 지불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타 종교에서는 우상들에게 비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 인생의 목마름도 해결하고 좀 평안하고 풍요로운 그런 삶을 우상에게 빕니다. 그러면 우상들은 무엇을 요구합니까? 그에 합당한 대가를 요구합니다. 삼천배를 한다든지 인신공양을 한다든지 선행이나 공덕을 쌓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야 합니다. 즉 대가를 지불해야지만 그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우상들과는 전혀 다른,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좋은 것을 먹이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분께 나오는 모든 자들에게 값없이 어떠한 대가 지불도 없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게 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참 신이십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인생에서 이 말씀을 믿지 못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분께 나아오기만 하면 아무런 대가 지불 없이 부요하고 넉넉한 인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잘 믿지 않습니다. 에이, 설마 그래도 뭔가 대가를 요구하시겠지. 그리고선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그러지 마시고 제가 잘 섬겨드리겠습니다. 제가 잘 섬겨드릴 테니까 그럼 저에게 내가 달라는 것 좀 주세요. 돈을 주시고 저에게 돈을 주시면 제가 알아서 젖과 포도주 먹고 싶은 거 찾아가서 잘 사 먹겠습니다. 제가 알아서 잘 누리겠습니다. 그러니 뭐 그냥 값없이 내게 와서 먹어라 이런 말씀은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감히 내 인생을 구속하고 참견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요. 제가 제 마음대로 알아서 인생 잘 누릴 테니까는 그냥 사 먹을 돈 주시고 누릴 수 있는 건강 주시고 그냥 내가 달라는 것만 잘 좀 챙겨주세요. 제가 섭섭하지 않게 잘 모셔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겠습니까? 이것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 신념입니다. 인생의 주인을 전혀 바꾸지 않은 그런 사람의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다 라고 부르는 바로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그 믿음인가? 아니면 내 경험, 내 상처가 만들어낸 내 가치관은 전혀 바꾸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마치 우상처럼 대하며 하나님을 음료 자판기처럼 대우하며 하나님을 이용해 먹기 위해서만 찾는 나의 신념이 아닌가? 저와 여러분은 늘 기도 가운데 겸손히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돈을 들이는 인생, 우리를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그 인생에서 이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에 인생을 드리셔야 할 것입니다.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좀 떼드리고 돈 좀 떼드리고 그런 헌신 말고 인생 전체를, 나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의 헌신은 타종교에서 말하는 헌신과 다릅니다. 정반대의 의미입니다. 우상들은 인간으로부터 자원을 얻어내기 위하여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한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좋은 것을 공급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주시기 위하여서 내게로 와라, 내게 와서 들으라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초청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반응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영생의 소망, 천국의 부요함을 충분히 맛보시고 사시는 모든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